종근당홀딩스가 지난 십구일 이천이십오 종근당 KIDS HOPERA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종근당 KIDS HOPERA는 문화예술을 접하기 어려운 어린이들을 위해 병원과 학교를 찾아가는 오페라 공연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전남대병원을 시작으로 분당 서울대병원, 양산부산대병원 등 전국 열여덟 개 병원과 특수학교에서 공연을 진행합니다. 올해 공연작 룰루랄라 매직 해적단은 꼬마 해적 랄라가 모험을 통해 진정한 보물의 의미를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유명 오페라 아리아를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재구성하고 마술 연기를 더해 호기심을 자극하는 등 공연의 재미를 높였습니다. 전남대 어린이병원 관계자는 공연을 통해 아이들이 병원이라는 제한된 공간에서도 마음껏 웃고 상상할 수 있는 시간을 보냈다며 환아와 보호자 모두에게 기억에 남는 선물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종근당홀딩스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한국메세나협회, 파볼라 오페라단과 함께 종근당 KIDS HOPERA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이백사십구 회에 걸쳐 구십구 개 병원과 학교에서 공연을 펼치며 문화예술 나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종근당홀딩스 관계자는 문화예술 체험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 아이들이 보다 쉽게 공연을 접할 수 있도록 전국의 문화 소외 지역을 더욱 적극적으로 찾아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비자경제TV 이혜석 기자입니다.